두 남녀에게 차갑게 대하는 여자. 무슨 일로 이렇게 화가 났는지 끝까지 지켜보시죠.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들어가는 소미. 오후에 병원에서
선생님, 이게 뭔가요?
축하합니다. 시험관 성공했고 육 주차예요. 하지만 노산이라 조심하셔야 합니다. 출산 위험도 일반 산모보다 훨씬 높아요. 힘든 과정 이겨내실 수 있겠죠.
두말하면 잔소리죠?
이십 년 전 남편의 프로포즈.
사랑해 소미야. 평생 함께 해줄래?
제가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몸인 거 알잖아요.
상관없어. 당신만 내 곁에 있으면 돼.
나도 당신이 좋아요. 애타게 기다렸던 만큼 그이도 반겨주겠지?
집으로 들어온 소미. 통화하고 있는 남편과 인사를 하고 낯선 여자와 마주치는데 이십 년 전 소미를 빼다 박은 여자.
누구세요?
그건 제가 해야 할 말인데요. 그쪽이야말로 누구시죠?
아, 사모님이시구나. 전 사장님이 후원하는 학생 서윤이에요. 오늘 감사 인사드리러 왔어요.
그런데 왜 제 옷을 입고 있죠?
우유를 쏟아서 옷이 젖었거든요. 사장님이 갈아입으라고 주셨어요. 근데 사모님 정말 미인이시네요. 몸매 관리도 엄청 하시나 봐요. 스물 살 젊은 저한테 옷이 딱 맞아요.
이 옷은 남편의 프로포즈 선물이에요. 이십 년간 소중히 간직해온 건데 당신이 입고 있네요. 남의 옷을 왜 허락 없이 입고 있죠?
무슨 일이야?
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. 바로 벗어드릴게요.
옷을 갈아입고 나온 서윤.
여기 있어요.
더러워진 건 필요 없어요.
왜 이렇게 예민해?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잖아.
그만하죠. 피곤하네요.
서윤아, 미안한데 오늘은 이만 돌아가야겠어.
욕조에 있는 옷을 보고 비명을 지르는 소미.
왜 그래?
이거 뭐예요?
서윤이가 갈아입은 거겠지. 정 여사님, 이거 좀 치워주세요.
가정부가 옷을 치우고 엄청나게 화가 난 소미.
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옷 갈아입은 것뿐이야.
안방 욕실이라고요? 낯선 여자를 안방 욕실에 들이고 제 옷을 입히는 게 정상이에요?
미안해. 내가 생각이 짧았어. 다음부턴 안 그럴게.
그리고 그의 외모가 왜 저랑 비슷한 거죠?
젊을 때 당신이랑 닮았지. 얘 생각도 나고 해서 후원하게 된 거야. 비슷하다고 해도 당신한테는 못 따라오지.
나 대신 젊은 대역이라도 찾는 거예요?
무슨 생각이야? 내 마음속엔 당신뿐이야. 이십 년을 살고 아직도 날 몰라? 그런데 이건 뭐야?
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 선물 언제 말해야지?
다음날 아침 차에서 서윤을 부르는 준호.
와, 고급차네. 남자친구야?
당연하지. 회사 사장님이야.
그럼 너 사모님 되는 거야? 부럽다.
서윤은 차에 타고 그 모습을 소미의 조카가 목격하는데
저 차 이모부 차인데 서윤이가 왜 타는 거지?
이어지는 충격적인 장면.
아가야, 오늘 어땠어?
두 달 전 어느 날
어젯밤에 많이 취하셨는데 제가 사모님인 줄 아셨나 봐요. 저도 술 기운에 어쩔 수 없었어요.
아이는 내가 책임질 테니 걱정하지 마.
저도 이걸로 발목 잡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 두 분이 서로 사랑하시는 거 알아요.
어제 일은 내가 대신 사과할게. 난처하게 해서 미안해. 이 카드 한도가 천만 원이야. 사과의 의미니 편하겠어?
고맙습니다. 감사히 잘 쓸게요.
이 모든 걸 지켜본 조카 서윤을 따라가기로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다음화의 힘이 됩니다.